오늘은 빈티지하면서도 로맨틱한 분위기가 나는 음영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메이크업에서 사용한 제품 수가 적고 과정이 간단해서 요즘 데일리 메이크업으로도 자주 하게 될 것 같아요. 특히 제가 평소에 너무 좋아하던 마몽드 크리미 틴트의 새로운 라인인 스퀴즈 립으로 포인트를 줘봤어요. 마몽드 제품들로 메이크업 하면서 크리미 틴트 스퀴즈 립 전 색상도 발색해봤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깔끔하면서도 포인트를 살린 메이크업이니까 참고하실 부분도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메이크업 시작할게요. 먼저 쿠션으로 피부 커버를 해줄 건데요. 제가 평소에는 쿠션 팩트를 잘 쓰지 않는데 생각보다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 일단 커버력이 괜찮고 마무리는 조금 매트하지만 건조한 느낌은 없었고요. 가장 좋았던 건 색감이 제 피부에 자연스럽고 시간이 좀 지나도 많이 무너지거나 색상이 변하거나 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기대한 것보다 만족했고 요즘 자주 쓰고 있어요. 그리고 약간 부족한 부분은 컨실러로 조금 커버해줄게요. 이건 좀 매트한 편인데 이렇게 브러쉬에 묻혀서 좁은 영역을 커버해줄 때 좋은 것 같아요. 브러쉬로 살살 발라서 커버해주고 스펀지로 결을 살짝 정리해줄게요. 요즘은 눈썹을 조금씩 얇게 정리하고 그려주고 있는데 눈썹 선이 확 두드러지는 눈썹보다는 그냥 살짝 굴곡진 형태로 그려줄게요. 그리고 스틱 섀도우로 음영을 줄게요. 전체적으로 발색해주고 손으로 두드려서 블렌딩 해줍니다. 블렌딩하기도 굉장히 편한 제형이고 지속력도 꽤 괜찮더라고요. 조금 더 붉은 로즈빛 브라운 색상으로 좁은 영역에 음영을 줍니다. 컬러가 정말 예뻐서 포인트 주기에 좋은 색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라인은 살짝 꼬리가 위를 향하게 올려주고 눈 중앙 부분까지만 아이라인을 연결해줄게요. 다른 아이 메이크업을 간단하게 해주고 속눈썹에 조금 포인트를 줘볼 건데요. 조금 뭉침이 있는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여러 번 덧발라줄게요. 한번 발라주고 말리고 속눈썹 끝부분을 조금씩 터치해줘서 길이를 늘리는 식으로 발라주고요. 언더도 밑으로 눌러가면서 여러 번 터치해줬어요. 컨실러를 조금만 브러쉬에 묻혀서 눈 주위도 조금 정리해줬어요. 아이 메이크업이 조금 심심한 것 같아서 아까 사용한 어텀 로즈 컬러로 눈 언더를 칠해줄 건데 톡톡 두드려서 스며든 것처럼 발색되도록 해줄게요.
Shading은 전체적인 분위기에 맞게 평소보다 조금 더 해줬어요. 눈썹부터 코 라인까지 구역을 나누어서 shading해줬고 턱에도 조금, 그리고 cheek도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조금 터치해줬어요. 블러셔는 차분한 rose빛 컬러를 shading한 부분에 덧바르고 앞쪽 cheek까지 살짝 내려오게 해서 넓은 영역에 발라줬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포인트를 줄 lip은 크리미 틴트 스퀴즈립 레트로 로즈 컬러예요. 제형은 짜서 쓰는 촉촉한 립스틱 느낌이고요. 실제로 립스틱을 갈아서 liquid로 만들어서 튜브에 담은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농축된 느낌? 소량만으로도 발색이 잘 되고요. 원래 제형은 촉촉해서 어플리케이터로 발색하면 광택감이 있는 텍스처로 마무리되지만 소량을 사용해서 blending 해주면 보들보들한 마무리감으로 연출할 수 있어요. 어플리케이터 사용해서 이렇게 부드럽게 바를 수 있다는 점에서 립스틱보다 밀착력이 좋은 느낌이 들어요. 마몽드 장미수가 함유되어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장미향이 은은하게 나서 좋고 입술이 엄청 매끈하고 탱탱하고 예뻐 보여요. 정말 lip을 지우고 나서도 건조하지 않고 오히려 더 탱탱해져 있어서 되게 놀랐어요. 스퀴즈립 다른 컬러들도 너무 예쁘고 봄에 쓰기 좋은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서 같이 보여드리고 싶어요. 한 색상씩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일 호는 핑크빛이 도는 deep한 red 컬러예요. 정말 예쁜 색감이라서 좋아하는 컬러 중에 하나입니다. 이 호는 cool tone 분들에게 어울릴 만한 푸른기가 도는 red 컬러인데요. 그렇다고 너무 쿨하진 않아서 도전해볼 만한 핑크lip인 것 같아요. 삼 호는 오렌지가 한 방울 들어간 따뜻한 red 컬러고요. 얼굴 톤을 밝혀주는 생기 있는 컬러입니다. 사 호는 쨍한 red 오렌지 컬러예요. 부담스럽지 않은 다홍빛이라서 daily lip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오 호는 사 호에서 red기가 빠진 정석 오렌지 컬러예요. 이런 컬러는 처음인데 은근히 어울리는 것도 같아서 마음에 들었어요. 육 호는 이 호보다 푸른기가 살짝 빠진 밝은 핑크 컬러예요. 봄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화사한 핑크 컬러입니다. 칠 호는 딱 생기 있는 coral 컬러예요. 색감이 정말 예쁘고 누구에게나 어울릴 만한 톤의 컬러라서 좋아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팔 호는 칠 호보다 핑크기가 도는 coral 컬러고요. 밝고 채도 높은 컬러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좋을 것 같아요. 구 호는 컬러밤 베스트 컬러인 벨벳 red 색상의 squeeze lip 버전인데요. 역시나 취향 저격하는 rose빛 엠엘비비 컬러입니다. 십 호는 오늘 바른 오렌지빛의 엠엘비비 컬러예요. 색감이 독특해서 좋아하는 컬러입니다.
전반적으로 봄에 사용하기 좋을 화사한 컬러들이 많은 것 같아요. 착색이 많이 있진 않고요. 본래 컬러로 남더라고요. 이렇게 메이크업을 마무리해봤는데요. 정말 요즘 저의 메이크업 취향을 많이 반영한 룩인 것 같아요. 특히 분위기에 맞는 색조 제품들에 관심이 많이 가는데 크리미 틴트 장점 중에 하나가 예쁘고 독특한 컬러라서 어울리는 컬러를 골라 다양하게 연출하기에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컬러밤 색상들이 마음에 들었지만 매트한 제형 때문에 망설이셨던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